사직동에 가면 부산에서 제일 유명한 돼지국밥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저 길 건너편에 보이는 곳인데요. 저기 선정적인 시뻘건 간판에 쌍둥이 돼지국밥이라고 되어 있죠.
그 이름도 유명한 쌍둥이 집이랍니다.
정말 맛있다 하던데 탱자가 아직 안 가본 곳입니다.
제가
아이고 탱자 스님요, 인자 찬바람 슬슬 부니 드디어 돼지국밥집 시작하시는겨. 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닙니다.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탱자가 오늘 가볼라고 하는 곳은 쌍둥이 국밥집 옆 골목에 있는 맛집입니다. 아니 뭐라고 해. 쌍둥이집 옆 골목이라면 그 은행나무 징대, 아니 설마 은행나무집 가서 멍멍탕 드실락 하는 것은 아니시지? 아이고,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 저는 일찌감치 속죄하고 멍멍이 손 씻, 아니 입 씻었습니다. 탱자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은행나무집 건너편 우사기야라는 텐동집인데요.
마리가
우사기야라는 맛집이 정말 사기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들어가서 메뉴판을 찾아보니 여기는 키오스크가 있네요. 그런데 마침 키 크고 잘생긴 직원 한 분이 친절하게도 나와서 직접 주문하는 것을 도와주셨습니다.
아, 예.
탱자가 이 집에 처음 왔다는 것을 우찌 알고 이렇게 딱 도와주시네요.
예, 예, 예. 아, 아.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예, 예.
하나만 하면 될까요?
예.
초반에 마 짱어랑 같이 주는 스페셜 텐동을 시킬까 아니면 우동이랑 튀김을 같이 주는 덴뿌라 우동을 시킬까 하다가 오늘 처음 왔으니 그냥 기본 우사기야 텐동 만 이천 원짜리를 시켰는데요. 사실 이 집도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고 날씨도 슬슬 추워지고 해는 일찍 저물고 인자 다리 힘도 딸리고 눈도 침침해져서 저녁에 어두운데 멀리는 못 나가겠고 해서 갈 데가 없어서 왔는데, 와, 이것도 와 이리 맛있나요? 탱자가 원래 이 튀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일식집 가면 코스 중에 나오는 튀김 정도 한두 개 즐기지, 이거 뭐 튀김만 먹는 이런 거 두 개 이상 먹으면 느끼하게 느끼고 속도 더부룩하고 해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오늘 이 우사기야 텐동은 느끼함보다는 재료 본연의 맛이 먼저 느껴지면서 맛있네요. 탱자 불과 바로 며칠 전에 일본 오사카 최고의 식당 미슐랭에 빛나는 이치주니 사이에서 튀김 장인이 바로 눈앞에서 튀겨주는 최고급 튀김도 먹고 왔는데 탱자 입맛이 싸구려라 그런 건지 그것보다 이 우사기야 튀김이 더 맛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별로 안 좋아하던 경양식 돈가스가 맛있질 않나, 수입산 김치가 맛있질 않나, 오늘은 텐동까지 말입니다.
그래서 탱자가 지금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탱자가 우사기야 텐동에 안 오려고 했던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냥 필이 꽂혀서 바로 달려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 우사기야 텐동 같은 경우 사전 정보를 얻기 위해서 블로그 검색을 해봤는데 우연히 그게 광고였습니다. 탱자도 사실 이런 짓을 해봐서 아는데 요새는 돈 받고 포스팅을 하는 경우 이렇게 표시를 안 하면 당장 블로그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찬찬히 보면 이런 블로그 포스팅이 사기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잘 한번 보십시오. 일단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방문자 리뷰 오백오십이 개, 블로그 리뷰 사백십육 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모자라지도 과하지도 않고 균형미도 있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서 방문자 리뷰라고 하는 것은 밥을 사 먹고 카드 영수증으로 인정을 한 영수증 리뷰를 말하는 것인데 이게 원래 사 먹지도 않고 사업체로부터 사진을 전송받아서 올리는 가짜 리뷰를 막기 위해서 만든 장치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변질이 되어서 요새는 가게마다 가면 영수증 리뷰를 올려주면 뭐 서비스로 콜라 한 캔 드려요, 타코야끼 드려요 이러니까 이것도 사실 오염이 되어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블로그 리뷰가 진실된 것인가를 봐야 하는데 우사기야 텐동을 네이버 블로그에 검색을 하면 이렇게 첫 페이지에 세 개의 포스팅이 뜨는데 첫 번째 협찬이라고 적혀 있죠. 뭐 그럴 수가 있죠. 두 번째도 협찬. 아, 이거 왜 이렇죠? 그렇다면 세 번째 포스팅을 한번 볼까요? 세 번째는 그런데 더 가관입니다. 세 번째의 경우 개인적으로 탱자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입니다. 물론 전혀 탱자의 개인 의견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본 포스팅은 해당 업체로부터 식사권을 제공받아 직접 식사 후 솔직하게 작성하였습니다. 아니, 이게 뭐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냥 협찬이 그나마 솔직한 거지. 밥 공짜로 얻어처먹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나쁜 소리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술은 먹었지만 솔직히 음주운전은 안 했다는 말과 뭐가 다를 게 있습니까? 아니, 탱자스님요, 이거 세 개 말고 다른 나머지 블로그 사백십삼 개는 진실된 것일 수도 있지 않나요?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지요. 뭐 하여튼 이런 관계로 아이고 막 김이 세서 안 오고 싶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데가 없어서 왔는데 오길 잘한 것 같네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탱자가 이런 텐동집을 오랜만에 와본 거라 이 집이 요새 부산 시내의 평범한 텐동 수준이라면 제가 착각을 한 것일 수도 있겠는데 하여튼 튀김도 맛있고 튀김 먹고 난 뒤에 밥도 간이 적절하게 되어 있어 탱자 입맛에 딱 맞게 맛있었고 거기다가 또 밥이 무한리필입니다.
이렇게 만족스럽고 그렇다 보니 또 한편 밥을 먹는 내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텐동 집이라면 그냥 굳이 이런 식으로 광고를 돌리지 않아도 될 낀데 왜 이렇게 열심히 광고를 해서 오히려 탱자 같은 삐딱한 시선에 의심쟁이들의 눈총을 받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지요. 뭐, 마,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날 한 번 더 방문을 해서 이 집에서 제일 비싼 것처럼 보이는 스페셜 텐동을 시켜봤습니다. 일단 뭐 비주얼 하나는 압도적입니다. 얼마 전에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봤던 기념탑 같기도 하고 하여튼 하지만 탱자가 원하건대 그냥 만 이천 원짜리 우사기야 텐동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훨씬 더 좋습니다. 굳이 이거 궁금해하지도 마시고 시키지도 마십시오. 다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탱자 생각에 스페셜 텐동은 가격은 올라가고 만족도는 역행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게 뭐 개벽다구 같은 소리냐고 하실 낀데 이 스페셜 텐동이 통장어를 튀김으로 얹어놔서 가격이 비싼 건데요. 사실 장어 그 자체가 아주 담백하고 기름진 건데 이걸 또 밀가루를 입히고 튀겨서 뭐가 나아지는 게 있습니까? 탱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냥 장어 자체를 먹는 게 낫지 튀겨놓으니 맛이 상승한 게 아니라 느끼하고 타박한 느낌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 놓으니 일단 튀김량 자체가 너무 많아서 먹다가 지치고 배가 부르니 그 맛있는 계란밥도 덜 맛있게 느껴진 것 같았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탱자가 또 고민을 하게 됩니다. 부전시장국수 돈가스처럼 다섯 번은 아니더라도 세 번은 가야 되는데 두 번째 먹은 스페셜 텐동으로 또 튀김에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를 몸에서 튀김 냄새가 빠져나가길 기다렸다가 세 번째로 찾아가서 덴뿌라 소바를 시킨다는 게 실수로 덴뿌라 우동 만 사천 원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만에 먹으니 와, 튀김이 또 처음처럼 정말 맛있네요. 역시 탱자 취향에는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장어튀김은 몸에는 좋을지 몰라도 뭐 별로고 이런 가지가지 가지와 고구마, 새우, 고추튀김이 정말 맛있었고 탱자가 해운대 우동보다 더 안 좋아하는 우동도 맛있네요. 자, 일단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뭐 우짜란 말인지 욕인지 칭찬인지 헷갈린다고요? 뭐 욕한 것은 절대 아니고 이런 세태가 씁쓸하다는 것을 좀 과격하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탱자도 사실 몇 년 전 가지도 않고 전국 맛집 돈 받고 포스팅하는 알바를 하다가 십 년을 키워온 블로그 내려앉고 회복이 되질 않아서 유튜브로 넘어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뭐 돈 받고 광고 실는 블로거들 흉볼 자격도 사실 없고요.
부산의 식당들 안 그래도 불경기라 어려운데 손님이 줄어드니 광고를 안 해서 줄어드는가 싶어서 또 돈 들여서 광고하니 또 경영은 더 악화되고 그렇게 힘들게 사업을 유지해야만 하는 것이 씁쓸하다는 것이지요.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부산 곳곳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자전거 타고서 구석구석 후비고 다니고 싶은데 날씨도 춥고 해는 일찍 지고 눈은 침침하고 다리 힘은 딸리고 해서 맨날 집과 직장 근처만 싸돌아다니고 있는 진리와 탱자였습니다.